근데
왜냐면 여자랑 단둘이 한 방에 있는 거잖아.
여자긴 한데 여사친이면 여자가 아닐 수 있잖아.
그 상대방 입장은 그게 아닐 수도 있잖아. 네 입장에서 여자가 아닌 거지.
어.
내가 봤을 때는 똑같은 XX 염색체인데
그 의심을 하려면은 다 의심, 아니 다 의심하려면 다 의심할 수 있다는 소리야.
확실히 해야 돼.
그러니까 사귀기로 한 이상은 그냥 의심 안 하고 사귀는 게 맞다 생각해 나는.
내 애인이 이성 친구랑 이성 친구네 집에 가서 밤새 술 먹는다고 사전 통보를 하고 연락을 잘 되는 경우 하나.
음, 음.
여사친 집에?
VS 밤 12시가 돼서 연락이 끊겼어. 그 다음날 아침에 연락이 되는 경우.
아니, 그럼 장소는 똑같은 거 아니야?
장소는. 둘 다 허락은 받은 거야. 전제 조건 허락은 받았어.
응.
근데 후자는 연락을 하다가 일단 허락을 해줬어.
내가 허락을 해준 거네?
일단은.
아니 아니 이거
일단 전제 조건이 말이 안 되나 보다. <laughs>
일단 아니야. 일단 아니야, 여기는.
내가 연애를 할 때마다 내가 말했던 게 뭐냐면은 자유롭게 있으라 했어. 대신에 연락만 내가 전화했을 때 만약에 막 전화 한 번 안 받을 수 있어. 막 똥 쌀 수도 있잖아.
응.
예를 들어서 얘처럼 똥 많이 쌀 수도 있잖아.
어이가 없네.
똥 싸고 있어도 안 받을 수 있잖아. 그러니까 그런 게 아니라 막 한 시간 동안 뭐 이렇게 연락을 계속 안 받고 막
죄진 줄 알겠네. 씨.
응.
약간 예를 들어서 전화를 내가 한 시간에 두 번을 했어. 예를 들어서 내가 한 시간에 두 번 다 안 받아. 그러면 의심스러울 수 있을 것 같아. 근데 그런 거 말고 연락 내가 전화했을 때 받아주고 그러면은 자유롭게 놀랐으면 좋겠어. 인생은 짧잖아. 우리가 즐기고 놀아야 돼. 내 눈치 보느라고 친구도 못 만나고 여행도 못 가고 이러면은 걔가 더 병신 같아.
그래야 지도 노는 거니까 그런 거야.
맞아. 그래 내가 놀아.
그래 지도 노니까.
근데 그 카톡 같은 경우에는 막 밤새 남자친구가 만약에 여사친 집에 가서 단둘이 술 먹는데 보내놨어. 근데 카톡은 계속 한 10분, 15분 주기로 계속 오긴 해. 근데 그 사이에 뭘 벌인지 모르잖아.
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아무것도 못 사겨. 그렇게 의심하면은 사실.
그거는 좀 아닌 게 그거 간 거 자체가 문제가 있는 거야 일단.
근데 아니 진짜 여사친일 수도 있어.
애초에.
어.
진짜 여사친.
진짜
아, 그 뭔 상관이야. 연애하면 그러면 안 되지.
왜 그러면 안 돼? 그럴 수도 있지.
아니, 그게 반대로 얘기했을 때 내가 연애했는데 여자친구한테 얘기해놓고 그냥 친구 집인데 거기서 그냥 한번 술 먹고 그냥 대충 연락할게 이렇게 한 거야. 다 뭐가 다른 거야.
아니 대충 연락할게라고 안 하겠지.
솔직히 말해 대충 연락하는 거지. 계속 전화하고 있지 않은 이상. 왜냐면 여자랑 단둘이 한 방에 있는 거잖아.
근데 여자긴 한데 여사친이면은 여자가 아닐 수 있잖아.
그 상대방 입장은 그게 아닐 수도 있잖아. 네 입장에서 여자가 아닌 거지.
어.
내가 봤을 때는 똑같은 XX 염색체인데 그 뭔 일이 일어나 네가 마음이 없다 그래도 얘가 마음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.
근데 그래서 깨질 상대면은 어쩔 수 없지. 어?
그러니까 만약에 근데 둘 중에 하나를 택해야 된다면은 난 연락 끊긴 사람이 더 나을 것 같아, 차라리.
난 믿음
끊기는 게?
왜?
애초에 이 사람이 끊겼으면은 그 집에서 안 잤다는 그 믿음을 가질 수 있잖아.
나는 끊기면은 나는 아예 안 만날 것 같은데.
끊기면?
근데 그 술 먹고 필름이 끊겼는데, 아, 얘가 그냥 집에 가서 그냥 술 취해갖고 집에 가서 잤겠구나.
어.
이런 믿음이라도 가질 수 있는데, 밤새 걔네 집에 가서 밤새 연락이
그거
그런가?
된다는 거는 자기 최면일 수도 있고 실제 팩트일 수도 있고, 만약에 둘 중에 하나 택하라고 하면 나는 오히려
그 자기 최면 아니야, 솔직히.
근데 연락 끊겼으면 오히려 위험할 수 있는 거 아니야?
믿는 거지 이제.
음,
근데 맞아. 근데 그게 뭐지? 연락이 중간중간 된다 하더라도 만약에 진짜 하고 있으면은 하려고 하면 얼마든지 할 수
어, 하려고 쓰면 얼마든지 할 수 있어. 그리고 연락 주기면은.
맞아.
있지.
전화해도 할 수 있어, 하려면.
그래, 우리 지난번에 얼수 얘기했잖아.
그래, 맞아. 어? 전화해도 할 수 있다고?
그래서
전화해도 할 수 있지.
아, 그래?
아, 전화하면서 안 해봤구나, 너네.
어?
전화하면서 술 안 마셔봤구나.
아, 근데 뭔가 재밌을 것 같긴 하다.